그런데
도와주세요.
지키고 싶은 사람이 생겼다.
예비 대권주자 사모님들 인기 투표에서 일 위를 하셨단 말씀이죠. 정가에선 이미 내조의 여왕이라고 칭찬이 자자하던데요.
내절할 게 뭐 있나요? 그저 아침 식사 거르지 않게 신경 쓰는 정도죠.
그 간판 기사 때문에 그러는데, 아니 그 친구가 쓸데없이 내 얼굴을 직접 봤네.
간판 기사요?
이라크에서 활약한 최고급 용병이었고요. 그 친구는 지금 도망자 신세입니다.
도망자?
앞으로도 날 숨겨준 사람들은 모두 다 죽게 될 거야.
누가 보냈냐? 내가 두 번째 찾아갔을 때 당신은 죽게 될 겁니다. 이게 내가 말한 두 번째 만남이야.
쏴. 쏴!
당신이 죽길 바란 사람이 또 있었네. 나 때문에 무고한 사람들을 죽게 할 순 없으니까. 보디가드 액션 thek two.
전에서 몰골이 끔찍한 괴물을 보았소. 아바마마께서는 어디 계시오? 아바마마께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알아내야만 한다.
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아무래도 무슨 큰일이 벌어진 것 같사옵니다.
죽은 사람들이 괴물이 돼서 살아났습니다. 이제 곧 깨어납니다. 아저씨! 아저씨!
상주가 뚫리면 이 나라 모든 곳에 역병이 퍼질 것이다. 막아야 한다.
세자는요?
그 일을 방해하는 자들 모두 죽일 것이다.
그 불의와 싸워서 이기시는 것만이 대의를 바로 세우시는 길입니다.
조학주의 만행이 극에 달했습니다. 도와주십시오.
삼 번 출구 방향으로 하나.
잡았다. 이놈도 처리했고.
언제 와 고객님은?
십이 초 후.
어떻게 생겼다고?
이름 고성철, 나이 마흔하나.
자, 광고. 힐러 만나러 오셨죠?
맞아.
그 유명한 healer? 그 새끼 맞아?
healer. 얘가 healer라고? Codename healer. 그 바닥에선 거의 레전드급인가 봐. 의뢰비도 건당 수천만 원에서.
빠졌어. 이거 대박 터지겠는데? 대박 아니야?
이 시대 보기 드문 진보 방송인 언제나 약자의 편.
인기 중독이라 내겐 내일이 없었다. 그 아이를 찾게 되면 어쩌면 내게도 내일이 올 수 있을까.
그 여자애 찾는 의뢰건 있잖아. 이번에 진짜 그럴듯한 애 찾았습니다.
빙고. 기지개가 인시가 백 개 아니야, 최소.
그 여자애가 맞나 보다. 그리고 이 마음에 드는 고객께서 이 차 의뢰를 해왔다.
저 여자 기자 맞아? 확실해?
나도 거기 서봤어요. 나, 나 일곱 살 땐 그런데 서봤다고요.
이 여자 앞에 좀 더 있어야겠어. 채영신이 제대로 된 미끼야.
네 얼굴을 기억하는 놈이 한 놈 늘어나는 만큼 네 위험이 열두 곱빼기로 커진다는 걸 모르냐?
이, 이, 이름이요, 박, 박봉수입니다. 박봉수.
우리 언제 만난 적 있나? 내가 사람을 한 번 봤는데 기억을 못할 리가 없어요.
딱 예전에 누나를 보는 것 같았어. 똑바로 쳐다보는 그 눈이나 그 말투나.
내가 지옥 끝까지 쫓아가서 골수까지 빨아먹을 거거든.
짱구를 굴려봐도 모르겠다.
누군데 우리 우리를 죽였어!